안녕하십니까. 책 받아가시고. 안녕하세요. 떡하고 물도 있습니다. 네, 책 받아가시고 떡하고 물 이쪽에.
명품권 넣으시고 책 받아가세요.
떡 찍으시고 바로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표 받으신 분은 생수랑 떡 찍으셔서 바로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에 계신 동지들께 오늘만큼은 수고하셨다, 고생하셨다라는 인사와 함께 서로 격려의 박수 하면 좋겠습니다. 자, 서로에게 격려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말도 하셔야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말도 하셔야죠. 정기총회 일부 기념식을 동지들의 힘찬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공공운수노조 대구지역지부 대구시립예술단지의 사물놀이 공연입니다.
투쟁의 역사를 잊어버리면 미래는 없습니다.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투쟁 없이 쟁취 없다! 투쟁!
건설 형제들이 살아있음을 숨쉬고 있음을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보여줍시다. 투쟁!
봤습니다. 우리 경기도 건설지부 그렇게 못 싸워가지고
가슴이 벅차네요. 어떻게 하면은 사업과 어떻게 하면은 임담료 마련할까, 체결할까 했는데 그것이 어저께 같은데 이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25년이 넘은 세월이 흘렀네요.
경북 건설지부 소속 조합원으로 투쟁 현장 및 조합 활동에 있어서 모범적으로 행동하고 동지애를 발휘하여 솔선수범하였기에 이상을 드립니다. 2024년 3월 6일 전국 건설노동자 대구경북 건설지부장 김종호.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모범상을 받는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모범상 대신에 일을 좀 더라고 했는데 사실 그 전부 다 사실 다 어렵습니다. 뭐 저뿐만 아니고 모든 팀장들 다 어렵고 지금 저희 팀도 그 현장 배정을 뭐 그렇게 받지 않아가지고 전부 다 뿔뿔이 흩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예, 고맙습니다.
또 하다 보니까 계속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상장을 주시니 감사히 받겠습니다. 앞으로 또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금배지입니다, 금배지.
제 신념이 디딤돌이 되지 못하면 걸림돌이 되지 말아랍니다. 앞으로 디딤돌이 될 수 있는 지부의 역할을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조합비를, 노동조합비를 알고 싶어서 시작한 대의원이 이번에 두 번째로 접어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처음 할 때는 뭐 다른 선배님들이 이거 저거 따라와라 해라고 했지만 지금 시작하고 있는 두 번째 대의원부터는 여기 계신 조합원들의 힘을 받아서 열심히 앞으로 더 열심히 투쟁의 현장에서 힘찬 팔뚝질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이 자리에서 우리 조합원 동지들 연초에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전국건설노동조합 수석부위원장입니다. 그리고 토목건축분과위원장 강한 숨차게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투쟁을 통해서 돌파할 수 있었던 그 힘은 바로 대구경북 동지들이 가졌던, 그리고 전체를 조직하고 있는 대경과 부울경 지역의 투쟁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처음으로 2023년도 임단협 5개 권역 중 대구 경북이 처음으로 조인식을 치러냈습니다.
어쨌거나 우리 대경 동지들의 투쟁이 있었기 때문에 엊그저께 이루어진 임단협 조인식 저도 봤습니다. 전국의 토건지부장들이 우리 대경 동지들을 굉장히 부러워합니다. 가만히 있는데 부러워하진 않습니다. 임단협 과정 속에서 모진 탄압과 회유를 받으면서도 투쟁을 이어온 우리 동지들이 있었기 때문에 임단협이 온전히 성사된 것 같습니다.
나의 근로조건과 나의 고용안정을 위해서 무엇을 먼저 해야 할 것인가를 결의해야 할 거라 생각됩니다. 동지들이 투쟁하지 않는 이상 지금까지 누려왔던 단체와 근로조건은 앞으로 사그라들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근로조건보다 더 나은 조건을 만들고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건설노조, 건설노동자가 직업 1순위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직종으로 만들 때까지 동지들은 노동자를 중심으로 끝까지 단결하고 투쟁해 줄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그래야만 스스로 일어서는 법을 터득할 것이고, 그래야만 우리는 강한 투쟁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동지여, 용기를 외쳐라. 동지여, 투쟁에 앞장서자. 그 투쟁에 최선봉에서 지부장 김종호 투쟁하겠습니다. 지금 현장이 많이 어렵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미 김천, 포항 경주 일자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포항에 향후 5,000세대 이상 집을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외지업체에서 저당가 들어와서 우리 지역민을 배제하고 조합원이라는 이유로 고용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 투쟁을 제 성공해서 뚫겠습니다. 동지 여러분들은 지부를 믿고 투쟁 계획을 위임해줬듯이 그 어떤 투쟁도 승리하는 투쟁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동지 힘찬 박수 함성으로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
결의문. 정부는 건설노동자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산업의 최하위층에서 대한민국 공동체의 밑바닥에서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가고 있는 건설노동자의 삶을 정부는 돌아보라.
정부에게 고한다. 매번 똑같은 말로 일처리를 할 수 있는 행정적인 시스템이 없다는 말만 되풀이하지 말고 형식적인 현장 점검 및 지도에만 치중하지 말고 진정 같은 국민으로서 고달픈 삶을 살아가고 있는 노동자를 생각하며 투쟁을 전개할 것을 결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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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의한다.
무게가 상당하기 때문에 예, 가져가실 때 잘 들고 가셔야 돼요. 네. 40만 원 상당에 해당하는 물품입니다. 예, 굉장히 고가에 나가는 상품입니다. 신중하게 밑으로 잘 붙어서 예, 한 장으로 가시면 돼요. 예, 어마어마합니다. 무게가 상당하기 때문에 예, 가져가실 때 잘 들고 가셔야 됩니다. 1015번! 1015번 계신가요?
했던 게인데. 아, 뭐 하나 들고 갔어야 되는데. 이 좋은 거 들고 가는 조합원이 얼굴 한번 찍자. 아, 아, 그래.
네, 아닌데요. 야, 왜 나는 안 뽑아주노?
번호를 잘 골랐어야지.
정말 섭섭하네. 아.
<laughs>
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끝났다.